트로트 황태자 박지현이 설 특집 프로그램을 통해 처음으로 선보일 비밀스러운 배역과 새로운 도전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의 기대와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2026년 설 연휴, 안방극장을 뒤흔들 역대급 방송 사고급 반전 드라마가 예고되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명실상부한 트로트의 왕자 박지현이 서 있습니다. 이번 설 특집 녹화 현장에서 벌어진 박지현의 행보는 단순한 출연을 넘어 방송계의 관행을 뒤흔든 일대 사건으로 기록될 전망입니다. 베일에 쌓여있던 그의 비밀 역할과 그가 선택한 파격적인 결단에 대해 집중 조명합니다. 긴장감이 감도는 스튜디오, 비밀스러운 움직임. 설 특집 녹화가 진행된 스튜디오는 시작부터 예사롭지 않은 기류가 흘렀습니다. 평소의 화기애애한 축제 분위기와는 달리 제작진의 움직임은 지극히 조심스러웠고 보안은 극도로 강화되었습니다. 특히 리허설 도중 스크린에 1초간 깜빡이며 나타난 비밀 역할피라는 자막은 현장에 있던 관객들의 호기심을 폭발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박지현의 대기실은 철저히 통제되었으며 스태프들조차 함구령이 내려진 듯 말을 아꼈습니다. 관객석 한쪽에 놓인 주인 없는 마이크 스탠드는 누군가의 등장을 암시하며 묘한 긴장감을 자아냈고, 이는 박지현이 단순히 노래만 하러 온 것이 아님을 암시하는 복선이 되었습니다. 무대 뒤의 관찰자, 박지현의 첫 번째 변신. 마침내 무대에 오른 박지현은 화려한 가수의 모습이 아닌 차분하고 단단한 표정의 관찰자로 등장했습니다. 그가 맡은 첫 번째 비밀 역할은 바로 무대 뒤의 목소리였습니다. 박지현은 무대 위에서 빛나는 동료 가수들의 이면에 숨겨진 인간적인 고뇌와 떨림, 그리고 실수와 눈물을 기록하는 비공개 관찰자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는 무대 직전 가사를 되뇌며 손을 떠는 선배의 모습, 대기실에서 홀로 눈물을 훔치는 후배의 간절함을 영상에 담아 관객들에게 전달했습니다. 박지현은 저 역시 무대 위에서 숨이 막히는 공포를 압니다. 오늘 저는 그들의 흔들리는 다리를 지탱해주는 동행자가 되고 싶었습니다. 라고 말하며 관객들의 가슴을 뭉클하게 만들었습니다. 심판자가 아닌 보호자로 방송 관행을 깬 파격 결단. 하지만 진짜 사건은 녹화 막바지에 터졌습니다. 제작진은 박지현에게 최종 비밀 역할로 심판자의 지위를 부여했습니다. 그에게 전달된 두꺼운 봉투 안에는 한 출연자의 치명적인 과거 혹은 실수를 폭로하는 영상과 증거가 들어있었으며 박지현이 이름을 부르는 순간 그 내용이 전국에 송출될 예정이었습니다. 제작진은 화제성과 시청률을 위해 박지현을 심판의 도구로 세우려 했으나 박지현의 선택은 전혀 달랐습니다.
그는 생방송 직전의 긴박한 상황에서 수천 명의 관객과 카메라가 지켜보는 가운데 제작진이 건넨 비밀 봉투를 찢어버리는 전대미문의 선택을 했습니다. 박지현은 단호한 목소리로 선언했습니다. 누군가의 아픔이나 약점을 방송의 소모품으로 쓰는 방식이 과연 설날에 어울리는 것입니까? 저는 오늘 심판자가 아닌 동료를 지키는 보호자가 되겠습니다. 그의 발언은 제작진의 의도를 정면으로 거부한 것이자 자극적인 콘텐츠에 매몰된 방송계에 던지는 묵직한 경고였습니다. 고백으로 이어진 진실, 설날의 진정한 의미. 박지현의 용기 있는 행동은 예상치 못한 기적을 불러왔습니다. 그의 진심에 감동한 해당 출연자가 스스로 무대 앞으로 나와 자신의 허물을 고백하며 눈물을 흘린 것입니다. 인위적인 폭로가 아닌 진정한 자기반성과 용서가 이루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스튜디오는 순식간에 눈물바다가 되었고 관객들은 박지현의 결단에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이는 제작진이 기획했던 충격적인 스캔들보다 훨씬 더 강력한 울림을 주는 진짜 드라마였습니다. 박지현은 울먹이는 출연자 곁에서 함께 노래를 부르며 설날은 결국 함께 이겨내는 날입니다 라는 메시지로 대미를 장식했습니다. 방송이 끝난 후에도 스튜디오의 열기는 식을 줄 몰랐습니다. 관객들이 하나둘 자리를 떠나고 조명이 서서히 꺼져갔지만 현장에 남은 제작진과 출연진 사이에는 형언할 수 없는 긴장감과 안도감이 교차하고 있었습니다. 박지현이 찢어버린 그 봉투 조각들은 무대 바닥에 흩어져 있었고 그것은 마치 시청률 지상주의에 빠져있던 우리 방송계의 단면이 무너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무대 뒤의 진짜 이야기, 박지현의 고뇌와 결단. 사실 박지현이 그 봉투를 찢기까지의 과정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대기실 복도에서 마주친 출연자의 공포에 질린 눈빛, 그리고 그를 압박하던 제작진의 서늘한 요구 사이에서 박지현은 연예인으로서의 커리어와 인간으로서의 양심 사이에서 처절하게 고민했습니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박지현은 녹화 직전까지도 제작진과 수차례 면담을 요청하며 이것이 진정으로 설날에 어울리는 기획인가를 되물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제작진의 입장은 단호했습니다. 진실을 밝히는 것이 결국 출연자를 돕는 길이라는 논리로 그를 설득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박지현은 깨달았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진실은 대중의 말초적 호기심을 채우기 위한 소비용 진실에 불과하다는 것을요. 그는 스스로 악역이 되기를 자처했습니다. 제작진의 지시를 거부함으로써 발생할 수 있는 모든 법적, 계약적 책임을 온몸으로 안고 무대 위로 올라갔던 것입니다. 방송계에 던진 묵직한 돌직구, 심판자에서 보호자로. 박지현의 이번 행동은 단순히 한 프로그램의 돌발 상황을 넘어 한국 예능 프로그램의 제작 방식에 큰 화두를 던졌습니다.
그동안 많은 오디션과 특집 프로그램들이 악마의 편집이나 충격 폭로를 통해 화제성을 견인해 왔습니다. 출연자의 상처는 시청률을 위한 땔감으로 사용되곤 했습니다. 박지현은 무대 위에서 심판자가 아닌 보호자가 되겠다고 선언함으로써 방송의 주인은 제작진도 카메라도 아닌 그 무대 위에서 진심을 다해 노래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그의 선언 이후 스튜디오에 흐른 정적은 시청자들이 그동안 무의식적으로 즐겨왔던 타인의 고통에 대해 성찰하게 만드는 순간이었습니다. 출연자의 용기 있는 고백, 박지현이 만든 기적. 박지현의 진심은 곧바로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보호를 받았던 출연자가 스스로 마이크를 잡고 자신의 잘못을 고백한 장면은 제작진이 준비한 그 어떤 충격적인 증거 영상보다도 강력했습니다. 강요된 폭로가 아닌 자발적인 참회는 관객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비난 대신 격려의 박수를 끌어냈습니다. 현장에 있던 한 작가는 우리는 더 자극적인 것을 보여줘야 사람들이 감동할 것이라 믿었지만 박지현 씨는 진정한 용기가 무엇인지 보여주었다. 우리가 만든 대본보다 훨씬 더 위대한 드라마가 무대 위에서 펼쳐졌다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2026년 새로운 트로트 정신을 정립하다. 이번 설날 특집은 박지현이라는 아티스트의 품격을 다시금 확인시켜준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동료를 아끼고 무대의 가치를 지킬 줄 아는 진정한 트로트 왕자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트로트가 단순히 흥겨운 리듬을 넘어 한과 삶, 그리고 사람을 위로하는 음악이라는 점을 감안할 때 박지현의 선택은 트로트의 정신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번진 이번 사건의 여파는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SNS와 커뮤니티에서는 박지현의 용기가 우리 사회의 다른 분야에도 필요하다. 사람을 지키는 방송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응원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무대를 내려오며 동료들의 손을 하나하나 맞잡았습니다. 그 손길에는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라는 짧은 인사 이상의 깊은 연대감이 담겨 있었습니다. 2026년 설날, 우리는 박지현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거대한 인간애를 목격했습니다. 박지현의 이 충격적이고도 감동적인 선택은 방송이 끝난 직후 대한민국 전역을 뒤흔들었습니다. 단순히 시청률을 높이기 위한 자극적인 폭로전으로 치닫을 뻔했던 설날 특집은 박지현이라는 한 아티스트의 용기 있는 결단 덕분에 방송 역사에 남을 인간 승리의 드라마로 탈바꿈했습니다. 방송 다음 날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는 박지현의 이름으로 도배되었습니다. 팬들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사람의 가치를 아는 진정한 스타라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특히 제작진의 압박 속에서도 봉투를 찢어버린 장면은 올해 최고의 1분으로 꼽히며 수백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중은 방송사가 시청률을 위해 출연자의 상처를 도구로 삼으려 했던 행태를 비판하는 동시에 이를 온몸으로 막아선 박지현의 보호자 역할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사실 이날 제작진이 준비했던 비밀 역할의 후폭풍은 박지현조차 예상치 못한 수준이었다고 합니다. 당초 제작진은 출연자 A씨의 과거 실수와 관련된 녹취록과 영상을 확보해 박지현의 입을 통해 이를 공개함으로써 설 연휴 내내 화제가 될 대형 스캔들을 터뜨릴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박지현은 녹화 전부터 출연자들의 간절한 눈빛과 그들이 무대를 위해 흘린 땀방울을 지켜보며 이것이 결코 방송의 재미로 소비되어서는 안 된다는 확신을 가졌던 것입니다. 박지현의 대기실을 방문했던 한 스태프는 당시 상황을 이렇게 전했습니다. 박지현 씨는 봉투를 건네받은 직후 한참 동안 기도를 하듯 눈을 감고 있었다. 그가 느꼈을 무게감은 상상조차 할 수 없다. 방송사의 출연 정지까지 각오한 듯한 결연한 표정이었다. 이 증언은 박지현의 선택이 결코 가벼운 돌발 행동이 아니라 자신의 커리어를 건 숭고한 결단이었음을 뒷받침합니다. 또한 박지현의 용기에 힘을 얻어 스스로 진실을 고백했던 출연자 B씨에 대한 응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B씨는 방송 이후 개인 SNS를 통해 지현 씨가 봉투를 찢는 순간 제 마음속에 있던 가짜 껍데기도 함께 찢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숨기고 싶었던 상처였지만 이제는 정직하게 마주하고 다시 노래하겠습니다. 라는 글을 남겨 또 다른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이는 박지현의 선한 영향력이 동료 가수의 삶까지 변화시켰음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방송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이 향후 음악 예능 프로그램의 제작 방식에 경종을 울릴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시청률 지상주의에 빠져 출연자의 인권을 외면하던 관행에 박지현이 정면으로 반기를 들었다며 이제는 자극적인 연출이 아닌 출연자 간의 진정한 유대와 음악적 진정성이 대중을 움직이는 시대가 왔다고 평가했습니다. 실제로 이번 설날 특집은 자극적인 폭로 없이도 역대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며 착한 예능이 성공할 수 있다는 공식을 입증했습니다. 박지현의 소속사는 이번 논란과 관련해 짧지만 강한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박지현 가수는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그 무대를 함께 만드는 동료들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다. 그의 선택을 전적으로 존중하며 앞으로도 그가 지키고자 하는 가치를 함께 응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박지현의 행보에 더욱 든든한 힘을 실어주는 결과가 되었습니다.
이제 박지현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를 넘어 우리 사회에 필요한 진정한 리더의 표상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타인의 아픔을 이용해 자신의 이익을 취하지 않고 오히려 그 아픔을 감싸 안으며 함께 나아가는 그의 모습은 2026년 대한민국의 따뜻한 희망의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설날이라는 명절의 의미처럼 모두가 다시 화합하고 서로를 보듬는 세상을 박지현은 무대 위에서 직접 보여주었습니다. 설날 특집 방송이 송출된 이후 대한민국은 박지현이라는 이름 석자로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단순히 시청률 1위를 기록했다는 사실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가 보여준 행동이 방송계의 고질적인 악습인 자극적인 편집과 폭로 위주의 예능의 경종을 울렸다는 점입니다. 방송이 끝난 뒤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박지현의 선택을 지지하는 글들이 수만 건씩 올라왔습니다. 특히 한 시청자는 예능을 보며 긴장한 적은 많았지만 누군가를 보호하기 위해 자신의 커리어를 걸고 봉투를 찢는 가수의 모습에서 진정한 트로트의 정신을 보았다는 소감을 남겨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무대 뒤의 상황은 여전히 긴박했습니다. 방송국 고위 관계자들과 제작진은 예상치 못한 방송사고에 가까운 박지현의 돌발 행동을 두고 긴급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당초 계획했던 충격 폭로가 무산되면서 광고주와의 계약 문제나 향후 프로그램의 방향성에 대한 우려가 쏟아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반전은 다른 곳에서 일어났습니다. 박지현의 보호를 받았던 그 출연자의 고백 영상이 유튜브와 포털 사이트에서 기록적인 조회수를 기록하며 오히려 프로그램에 대한 호감도가 급상승한 것입니다. 제작진은 뒤늦게 박지현의 선택이 옳았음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한 관계자는 익명의 인터뷰를 통해 우리는 시청률을 위해 누군가의 상처를 팔려고 했지만 박지현은 시청률보다 사람을 선택했다. 그가 봉투를 찢는 순간 우리 모두는 부끄러움을 느꼈다고 고백했습니다. 박지현의 소속사 역시 이번 사태 이후 쇄도하는 격려 전화와 응원 메시지에 고무된 분위기입니다. 박지현은 대기실을 나오며 스태프들에게 미안합니다. 하지만 오늘 밤은 잠을 잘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는 짧은 인사를 남겼다고 합니다. 그의 이 한마디는 화려한 조명 아래서 늘 불안에 떨어야 하는 수많은 예술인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2026년 트로트계뿐만 아니라 방송계 전체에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했습니다. 심판자가 아닌 보호자를 자처한 박지현의 비밀 역할은 예능이 단순히 재미만을 추구하는 도구가 아니라 인간미를 회복하는 공간이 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박지현은 이번 특집을 통해 단순한 트로트 가수에서 시대를 대변하는 아이콘으로 거듭났습니다.
그가 지켜낸 것은 한 명의 출연자가 아니라 우리 사회가 잊고 살았던 동행의 가치였습니다. 설날이라는 민족 최대의 명절에 가장 어울리는 선물은 결국 사람의 진심이었음을 박지현은 자신의 손으로 찢어버린 봉투 조각들을 통해 역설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트로트의 열기 채널은 앞으로도 박지현 선수를 포함한 수많은 아티스트의 진솔한 행보를 끝까지 추적하고 응원하겠습니다. 가짜가 판치는 세상 속에서 진짜를 선택할 줄 아는 용기, 그 용기가 만드는 아름다운 무대를 우리는 계속해서 기대하게 됩니다. 설날 특집 방송이 송출된 이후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박지현 신드롬에 빠졌습니다. 시청률 조사 기관에 따르면 박지현이 봉투를 찢는 장면의 순간 최고 시청률은 20%를 상회하며 동시간대 압도적 1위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숫자보다 더 놀라운 것은 방송 이후 형성된 여론의 질이었습니다. 방송 사고인가, 전설의 탄생인가. 방송 직후 MBN 시청자 게시판과 각종 커뮤니티는 말 그대로 폭발했습니다. 초반에는 제작진이 준비한 반전 영상을 보지 못해 아쉽다는 반응도 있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박지현의 결단에 박수를 보내는 목소리가 압도적으로 높아졌습니다. 한 대중문화 평론가는 이번 사태를 두고 다음과 같이 평했습니다. 과거의 오디션 프로그램이 누군가의 치부를 드러내 시청률을 사는 검투사 경기였다면 박지현은 그 경기장 한복판에서 칼을 버리고 인간성을 선택했다. 이것은 방송 사고가 아니라 대한민국 예능 역사에 기록될 가장 고결한 반란이다. 실제로 제작진 내부에서도 격렬한 후폭풍이 일었습니다. 당초 폭로를 통해 화제성을 극대화하려 했던 일부 고위 관계자들은 박지현에 대한 강력한 항의를 검토했으나 방송 이후 쏟아지는 찬사와 광고계의 폭발적인 반응에 오히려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는 후문입니다. 광고계와 방송계의 러브콜, 신뢰의 아이콘으로 등극. 박지현의 이러한 행보는 그의 브랜드 가치를 단숨에 수직 상승시켰습니다. 단순히 노래 잘하는 트로트 왕자를 넘어 어떤 상황에서도 소신을 지키는 믿음직한 청년이라는 이미지가 각인된 것입니다. 특히 신뢰를 최우선으로 하는 금융권과 공익 광고 모델 제안이 빗발치고 있으며 그를 메인 MC로 기용하려는 예능 프로그램들의 경쟁도 치열해졌습니다. 한 광고 관계자는 박지현이 봉투를 찢을 때 보여준 단호한 눈빛은 그 어떤 화려한 연출보다 강력한 신뢰를 주었다며 현재 그는 2049세대부터 실버 세대까지 전 연령층이 지지하는 유일무이한 아티스트가 되었다고 분석했습니다. 동료 가수들이 증언하는 무대 뒤의 박지현.
방송에서 고백했던 그 출연자 외에도 현장에 있던 동료 가수들의 증언이 이어지며 감동을 더하고 있습니다. 한 동료 가수는 자신의 SNS를 통해 박지현 씨가 무대 뒤에서 우리 한 명 한 명의 손을 잡으며 떨지 말라고 응원해줬다. 그가 비밀 역할을 수행하며 우리를 관찰했던 것은 감시가 아니라 진심 어린 걱정이었다는 것을 이제야 알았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박지현이 보호하려 했던 그 진실이 무엇이었는지에 대한 추측보다는 그를 지켜준 박지현의 용기에 집중하자는 자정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는 자극적인 폭로에 열광하던 시청 문화를 시청자 스스로가 바꿔나가는 이례적인 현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2026년 박지현이 열어갈 새로운 트로트 시대. 박지현은 이번 사건 이후 짧은 휴식기에 들어갔습니다. 그는 측근을 통해 그저 그 순간 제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다. 앞으로도 노래를 통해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가수가 되겠다는 짧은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의 비밀 역할은 이제 끝났지만 그가 남긴 여운은 대한민국 방송가에 커다란 숙제를 던졌습니다. 예능의 재미를 위해 출연자의 인권을 어디까지 소모할 수 있는지, 그리고 진정한 설날 특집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말입니다. 2026년 새해 박지현은 트로트 가수를 넘어 우리 시대의 진정한 영웅으로 거듭났습니다. 그가 보여준 용기와 따뜻한 동행은 차가운 화면 너머의 우리에게도 함께 살아가는 법을 다시금 일깨워 주었습니다. 박지현이 앞으로 보여줄 행보가 단순한 음악 무대를 넘어 우리 사회에 어떤 선한 영향력을 미칠지 기대가 모아집니다.